자, 맨 처음에 오르비스가 이제 이 땅을 만들었대. 땅을 만들어가지고 이제 여기서 알렌시아 스토리. 추억을 후회하는 자. 이때가 이제 그 오백 년 전이죠. 어떻게 보면 오백 년 전에 모르트가 시아나를 그 타락시키고 얘 마을을 불태우고 이때서부터 이제 막 후회를 해. 얘가. 네, 그렇게 시작을 했다가 그대로 가가지고 이때 이제 에다가 그 탑에 가가지고 연구를 하는데 사람들한테 이용당하고 그리고 본인이 이제 스스로 탑에 들어갔을 때 실력은 좋았지만 근데 이제 그 돌 때문에 그대로 가.
은하 해주세요 제발. 게.
키세. 키세의 과거. 이때는 키세가 살아있을 때 루트비 완전 꼬맹이일 때 루트비를 두고 가요. 근데 이때 키세에 대한 말이 많아. 아, 맞아요. 설정 오류라고. 그렇게 해서 육 세계, 그러니까 이게 칠 세계. 이때 싸워. 이때 이제 그 말이 되게 많아요. 아니, 성약의 계승자가 왜 안 나오냐. 아니, 왜 우리 구하러 와야지. 왜 부활 안 하냐. 하는데 이제 약간 킹 메이커가 하나가 있어. 그래가지고 디엔에이한테 아, 너가 이거 좀 어떻게 해야 된다. 어, 너가 사람들 어떻게 해라. 해가지고 이때 디엔에이가 여러분, 우린 믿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길 수 있어요. 해가지고 해서 이때 이제 마신 전쟁에서 이겨. 그래가지고 이때 얘가 왕으로 추대가 돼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그냥 그 옆 동네 이야기. 레코스. 로엔나가 왜 지금 사라지게 됐는지. 그리고 얘가 정령한테 선택받아가지고 거기에 무녀가 되는지. 그렇게 나오고 나서 타라노르 선왕은 잃어버린 왕비를 되찾기 위해 호문쿨루스 만든 연구에 몰두한다. 이때 세크레트가 만들어졌죠. 저거. 그리고 그냥 이제 이때서부터 이제 이제라 스토리. 얘가 이제 옛날에 그 술 먹고 사고를 쳤을 때가 한 번 있어. 그의 이 스토리 이후로 얘는 입에 술에 대진 않아. 그래 이제 옆에 체르미아가 얘를 놀릴 때 막 야, 야, 술 마실래? 예, 아, 아, 저, 저 술 안 마셔요. 막 그래. 그래서 잊고 싶은 과거야. 정의란 무엇인가? 이때 이제 디엔에이에 대한 말이 많아요. 사람들이. 야, 디엔에이 이거 좀 갈아엎자 해가지고 찰스가 반란을 할지 반란을 하지 말지 하다가 이제 디엔에이 편에 섭니다. 그리고 빌트레드. 이거 그냥 뭐 빌트레드 스토리예요. 스트라지스. 이때 얘가 나타났어. 그렇게 나타나면서 이때 이제 깨어나. 그 사이에 이제 옆에 루나. 이때 루나가 아마 밀어버리죠? 이때 얘가 세실리아를 이때 밀어버려요. 헤이, 세실리아가 원래 용족 지역에 있다가 그때 이제 떨어져 내려와. 그렇게 해가지고 가서 이때 이제 디엔에이가 죽어요. 빌트레드가 디엔에이를 죽였어. 그러면서 빌트레드 전직했죠? 집빌로. 그러면서 이제 그냥 자매 조건? 이건 모르겠네. 어, 이거는 그거죠? 그 경찰청장이기 전에. 그리고 얘가 그, 아, 뭐지? 얘, 이, 그 직업이? 해서 둘이 도와가지고 둘 다 이제 딱 포지션 잡고. 아, 외교관 되기 전에. 그래서 이 일 뒤로 이제 외교관이 되고. 월광이 되는 조건이 뭐냐고요? 그 옛날에 그 무슨 드립이 있었냐면 빌트레드 진화할 때 그 테라판타즈마 검은 애 있잖아요. 걔 다섯 마리로 진화를 시키면은 집행관 빌트레드가 된다. 그런 소문도 있었어. 이거는 그냥 아레나 이야기죠, 어떻게 보면. 그리고 사슬을 푸는 두 개의 열쇠. 이거 그건가? 세즈랑? 어, 이때 이제 세즈가 완전 막 미쳐 날뛸 때야. 어, 야, 내 힘을 주체를 못한다 하면서 아, 하고 다녀. 그러다가 이제 벨로나랑 싸우게 돼. 하지만 딱 싸우니까 야, 뭐야, 얘 벨로나 강한데? 그러면서 이제 벨로나는 항상 부채질하면서 아, 막 귀족들이랑 이야기하고 있고, 아, 막, 아, 벨로나님 오늘 저와 함께 춤을 추지 않겠습니까? 막 그러고 있는 거야. 근데 그 지루하던 일상 속에 갑자기 세즈랑 맞서 싸우는데 아, 재밌는 거야 이제. 와, 뭐지? 이 남자 뭐지? 하면서 이제 같이 세즈랑 떠나게 돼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얘가 어떻게 그 개조병사가 됐는지에 대한 이야기죠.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샬롯이 자기는 그냥 어, 나 왕이야. 어, 나는 늪의 숙녀다 하면서 다니는데 이때 이제 옆에 유피네, 아, 세실리아. 어, 이때가 아마 그럴 거야. 아, 내가 아는 그 친구가 있는데. 그러니까 얘네 둘 다 유피네를 찾아다닌 거야. 근데 서로 그 찾는 애가 같은 애인지 몰라요. 그러면서 이제 세실리아가 딱 자기, 아, 저는 저기서 떨어진 왕이었습니다 하면서, 아, 그래? 야, 왕이란 무엇이냐? 왕은 어떻게 해야 되냐? 하면서 이제 막 배우려고 해, 얘가. 그래, 이거는 그냥 이제 체르미아가 막 도박해가지고 하는 거죠, 저거. 그러면서 이제 이때 전쟁이 끝나요. 전쟁이 끝났고 그 사이에 딱 조용해졌을 때, 그때 이제 메르세데스를 다시 살리겠다 나는. 해, 라스가 막 메르세데스를 살리려고 이제 막 여기저기 막 소문하면서 막 다녀. 그 사이에 이제 마신이 죽어가지고 카오스교가 나왔죠. 근데 이게 아마 이제 또 여, 그 여기서 끝날 거예요. 라스가 이제 메르세데스를 살려. 그래서 이때 메르세데스가 부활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거 타마린드가 원래 지구에 있던 애야. 지구에 있던 애인데 갑자기 여기로 떨어졌어요. 아, 난 누구지? 전, 전 누군지 모르겠어요. 이제 옆에 어떤 애가 약간 아이돌 매니저 마냥, 아, 그래? 야, 너 한번 이거 해볼래? 해가지고 하는데 자기랑 맞는 거야. 그러면서 아, 내가 누군지 알게 됐어. 그리고 이때 이제 유나가 어, 뭐야, 야, 너, 너도 지구 출신이니? 어, 나도 지구 출신이야 하면서 유나랑 얘랑 알게 돼. 그래가지고 이제 막 그런 거 할 때도 이제 레인가레에서 축제하고 하죠. 보면은 실바람 평원 전투? 이거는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이제 스트라제스가 우리 그 요즘 어, 그 이십일 세기 분들은 모르겠는데 저처럼 이제 그 이십 세기 말에 태어나신 분들은 반지의 원정대라고 있거든요. 그런 것처럼 이제 스트라제스가 각 도시에다가 사모스의 눈 같은 그런 탑 같은 거를 설치를 해. 그게 이제 막 주변을 막 마력을 장악하면서 해요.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이제 파베리.
아, 약간 우리 지역이 이상해져 가고 있다 해가지고 얘가 약간 유격대원이 와가지고 그냥 배우는 거야. 근데 이때 이제 세리스로 나와요. 어, 이거는 수몽이랑 내 기사님이 이럴 리가 없어. 근데 여기에 나오는 내용이 디엔에이 스토리랑 연결이 됩니다. 추모록이랑 연결이 돼요. 어, 이거는 자, 스토리를 좀 말하자면 성녀가 이제 그 로자리오 증표라는 게 있어. 그거를 딱 좋아하는 사람한테 줘. 약간 프로포즈 느낌이거든요. 근데 그거를 디엔에이가 이때 이제 좋아하는 애한테 줬어요. 해골병사. 그 이름 뭐였지? 바스크. 바스크한테 줬었어. 근데 바스크가 죽었어. 그래가지고 이제 아, 허탈하게 아, 나 어떻게 해야 되나 막 그러고 있었는데 이제 바스크의 시체를 딱 처리해주다가 크라우가 그 증표가 나온 거야. 디엔에이 이름이 써져 있고. 야, 이거 어떻게 할래? 너 다시 가져가 했더니 아니요, 저는 그거를 가져가지 않겠습니다. 그냥 알아서 가져가십시오. 네. 크라우가 아 그래? 야 그럼 내가 가져간다? 해가지고 이제 사람들이 크라우 앞, 그 아이테르 아빠가 크라우가 아니냐 그런 말이 많았어요. 해가지고 얘는 그거를 가지고 있었어. 쭉. 그렇게 가지고 있다가 그 증표를 수호천사 몽모랑 씨한테 줘. 이때 야, 어? 야, 라떼는 말이야. 어? 야, 니 같은 꼬맹이 성녀도 저렇게 해가지고 여왕이 됐다고. 근데 너 그러면서 제대로 안 하냐? 어? 야, 너 나이 때 내가 디엔에이를 봤는데 걔는 진짜 열심히 살았어. 막 그러면서 이제 수몽을 좀 도와줘요. 펄랜드에서 온 방문자. 이거는 그거죠. 이제 비올레토가 길 잃어가지고 레인가로 왔을 때 이때 이제 와가지고 이세리아를 꼬셔. 근데 실패했습니다. 진짜 여기저기 작업 다 치고 다녔어. 이세리아한테 딱 가지고 이세리아는 저랑 같이 에, 이제 쭉 가. 아, 이때 냈네. 어, 이때 이제 메르세데스한테 그 마신을, 어, 분리를 해줘. 원래 이제 약간 그 동태눈, 딱 동태눈이었거든요, 메르세데스가. 근데 야, 정신 차려. 어? 야, 안 돼. 너 일어나. 아, 아, 라스님? 아, 제가, 아, 아, 라스님, 저를 도와주셨군요. 하면서 이제 이때 메르세데스가 정신을 차립니다. 뱀파이어에게 필요한 것. 이거는 이제 아, 난 왜 여기 있지? 난 누구지? 나 어디 있는지 몰라. 막, 막 길 잃고 딱 있었는데 야, 너 누구니? 하면서 이제 그 암살자 애들 있죠. 걔네들이 받아줘. 같이 일을 하는데 아, 나는 피를 마시고 싶다. 나 뭐지? 나 왜 피를 원하지? 막 그래. 이때 아마 멜리사가 등장할 거예요. 어, 이때는 멜리사가 등장 안 하네. 이때 이제 막, 아, 나 피를 막 원해 하면서 폭주를 해. 그래 이제 얘가 아, 안 되겠다. 너 우리가 억제를 해야겠다. 이거는 그냥 할로윈. 이거는 할로윈 이벤트고 이 안에 그 밴시 자매들, 밴시 자매들 쭉 나와요. 귀환에 찾는 여정. 이거는 이제 세실리아 딱 픽업할 때 나온 스토리인데 이때 이제 그 자기 동생 유피네, 유피네를 막 찾아다니면서 나는 난 그래도 난 누나를 어? 용서를 할 거다. 막 그러면서 이제 막 유피네 찾아다녀. 그리고 아스카말리스. 이거는 그 지옥 미궁 발견한 거죠.
이것도 그냥 만월제. 그리고 푸른 바람이 닿는 곳? 이건 뭐였더라? 아, 이게 어, 레이 나왔을 때 스토리인데, 레이가 이제 원래 레이 가문이 되게 약간 좀 귀족이에요. 네, 귀족인데 얘가 딱 의사로 딱 일하면서, 근데 보면은 솔직히 레이가 레나를 좋아하지 않나? 레나 나오거든요, 제 기억에. 레이가 레나를 되게 잘 부려먹어. 아닌가? 맞지 않나요? 그래 막 레나가 아, 막 그 의사 양반이 나 막 도와줬다 막 하면서, 아 그래. 그래 얘가 이제 역병이 되게 심했는데 그거를 고쳐요. 아니, 엘레나가 아니라 레나 맞아. 아니 레나가 맞아요. 어, 레나가 맞아. 제가 이건 확실히 이렇게. 그리고 다음 과거를 걷는 시간. 아, 이거는 이제 릴리벳이 딱 있는데 그 가위를 들고 있는 게, 아이 정확히 기억이 안 나네 이거는. 얘가 아마 막 좀 막 싸우고 다니다가 스트라지스 만나고 나서 스트라지스한테 이제 좀, 아, 그냥 스트라지스 따라다녀야겠다 하면서, 제가 저거는 자세히 기억이 안 나네요. 시도니아. 스트라지스가 이제 점점 일을 하고 벌리고 있죠. 그러면서 이제 이때 신을 죽인 자, 이때 뭐 유저를 죽인 자 해가지고 <laughs> 좀 어, 짤이 많았어. 이때 하도 사건이 좀 많이 터졌어요. 어, 그 뒤에는 안 나오네요, 내용은. 그러고 나서 이제 에르발렌 스토리죠, 저거. 아무튼 그렇습니다. 내용이 근데 제가 말한 거랑 조금 다를 수도 있어요. 근데 좀 비슷하긴 할 거야.